퓨아!
퓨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팔월 월간견적으로 돌아온 슬기.
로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다시 오니까 반가우시죠 로운씨? <laughs> 혼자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슬기씨 빈자리가 진짜 너무 크게 느껴졌습니다. 네, 몸은 좀 어떠세요?
푹 쉬었더니 지금은 좀 말끔하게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슬기씨도 돌아오셨으니까요. 오늘 팔월 월간 견적 힘차게 출발해보기 전에 먼저 피씨 시장 소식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AMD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 출시 소식인데요. 칠천육백 씨피유에서 clock을 영 점 일 정도 낮추고 내장 그래픽을 미탑재한 가성비 씨피유가 출시되었습니다. 여러 벤치 자료를 통해 확인한 결과 성능이 multi-core에서 칠천육백 엑스랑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출시 가격은 라파엘 칠천육백보다 약간은 더 저렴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픽을 따로 구성하시면서 가성비 씨피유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원래는 중국에서만 출시 계획이 있던 씨피유인데 국내 출시가 확정되면서 조립 피씨 시장에서 많은 수요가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엠에스아이 게이밍 에스에스디 런칭 소식입니다. 엠에스아이는 이미 브이지에이나 메인보드, 게이밍 모니터와 같은 피씨 시장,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단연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여주는 글로벌 브랜드인데요. 그런 엠에스아이에서 에스에스디 출시라니 제품 성능이나 실사용 만족도는 지켜봐야 하겠지만 컴퓨존에서 단독 런칭된 만큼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현재 일 테라 티엘씨 일반 모델과 heatsink 버전, 그리고 큐엘씨 오백 기가 일 테라 이렇게 총 네 제품이 우선적으로 오픈되었고요. 컴퓨존 단독 런칭인 만큼 다양한 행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저희 컴퓨존 관련된 소식인데요. 저희 월간 견적이 사십일만 아이티 유튜브 리뷰 채널이죠. 뻘짓연구소와 함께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와.
최고와 최고의 만남이라고 감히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국내 최대 피씨 아이티 쇼핑 플랫폼인 저희 컴퓨존과 아이티 리뷰 유튜브 채널 뻘짓연구소가 함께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콜라보 피씨는 동급 사양에서 최대 할인율을 적용해서 최저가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 제품에 맞춰서 다양한 혜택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월간 견적 제품 중 뻘짓연구소 콜라보 피씨에 해당하는 제품은 오 번 견적과 육 번 견적인데요. 영상 말미에 콜라보 피씨에 대한 구매 혜택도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팔월 월간 견적 시작해볼까요? 함께 보시죠.
보시죠.
네, 첫 번째로 사무용으로 추천드리는 인텔 베이스 피씨입니다. 기본적인 사무용도로 사용하기에 가장 무난한 견적인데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인텔 아이 파이브 씨피유를 사용해 호환성 문제없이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사이즈가 작은 미니 타워 케이스를 사용하여 공간 활용성을 좋게 하였고요. 게임의 경우 리그 오브 레전드 정도를 플레이할 수 있으나 게이밍 용도로는 추천드리지 않는 제품입니다. 대신 조립비 포함 사십만 원대 초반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기본 피씨로 추천드릴게요.
네, 두 번째로는 AMD 사무용 견적입니다. AMD 씨피유를 사용한 내장 그래픽 탑재 제품 중 가장 판매량이 높은 모델인데요. 최신 칠천 번대 제품에서 에이피유가 아직 출시되지 않아서 아직까지 오천육백 지의 판매량이 꾸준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높은 내장 그래픽 성능도 필요하다면 현재 가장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이 피씨는 일반적인 사무용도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하며 간단한 포토샵이나 캐주얼 게임 용도로 다방면에 사용 가능한데요. 가격은 삼십만 원대로 확실히 AMD 견적이 인텔 대비 다목적용으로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소비자분들에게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견적은 인텔의 중간 사양 라인업 대표 모델입니다. 인텔의 경우 AMD 씨피유 대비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카드와 결합한 가성비 게이밍 견적이 많이 판매되는 편인데요. 본격적인 풀에이치디 게이밍용으로 항상 추천되는 가성비 견적입니다. 피씨방 인기 순위에 있는 모든 온라인 인기 게임을 플레이 가능한 것은 물론 옵션 타협을 한다면 에프피에스 장르에서 적절하게 프레임 방어도 가능한 성능이고요. 고사양 스팀 게임 플레이나 풀옵션 고해상도 게이밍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나 일반적인 gaming 피씨 용도로 가성비 면에서 매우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네 번째 견적은요, AMD 중간 사양 대표 모델입니다. 에이엠디의 경우 가성비에서부터 메인 게이밍 정도의 라인업까지 게이밍 제품 구성 중 오천육백, 오천육백 엑스 씨피유와 삼공육공 티아이 구성이 현재 가장 판매량이 높은데요. 인기 온라인 게임 플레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프레임 방어, 고사양 스팀 게임 플레이까지 다방면으로 모두 활용 가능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트 제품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저희 월간 견적에 많아서 해당 AMD 견적은 화이트로 구성해봤는데요. 함께 구성된 디케이 이백 화이트 케이스가 화이트 제품들 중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서 외관을 중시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섯 번째 견적은 제픽입니다. 영상 앞에 오늘 월간 견적 제품 중에 유튜브 채널 뻘짓연구소와 콜라보 제품이 있다고 소개드렸었는데요. 어, 뻘짓연구소 콜라보 첫 번째 인텔 견적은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조립 피씨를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인텔 고사양 콜라보 이벤트 제품이고요. 상세 사양은 아이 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비 칠육공 엠 메인보드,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메모리 듀얼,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 에스에스디 일 테라, 쿨러는 two fan 공랭 쿨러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에이지 육이공 쿨러를 사용하였고요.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 메인보드에 맞춰서 피씨아이 삼 점 영 가격에 사 점 영을 지원하는 피 파이브 플러스 에스에스디를 사용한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최근 리뉴얼되어 십이 핀 전원을 별도의 커넥터 없이 지원하는 마이크로닉스 칠백 와트 파워와 화려한 알지비 그리고 mesh 디자인으로 항상 인기가 있는 디엘엑스 이십일 강화유리 블랙 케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평소에 견적에 구성된 그래픽카드 기준으로 gaming 사양을 설명드리곤 하는데요. 이번 뻘짓연구소 콜라보 제품인 오 번 인텔, 육 번 AMD 견적의 경우 그래픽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구성된 사공육공 그래픽 옵션 외에도 더 높은 그래픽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공육공 티아이, 사공칠공 옵션까지 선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좀 더 높은 사양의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옵션을 원하시는 사양에 맞춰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육 번 견적은 뻘짓연구소 콜라보 AMD PC 제품이고요. 예상하셨듯이 이건 제 pick입니다. 뻘짓연구소 콜라보 피씨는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조립 피씨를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구성한 콜라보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제품 역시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앞서 슬기씨가 소개해드린 오 번 견적과 거의 동일한 구성인데요. 대신에 라파엘 칠천육백 씨피유를 사용하여 구성해서 가성비를 조금 더 챙긴 AMD 견적입니다. 알지비를 선호하지 않으시고 더 깔끔한 외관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디케이 천 케이스를 사용하였고요. 총 가격은 조립비 포함 백삼십만 원 초반대로 사천 번대 gaming 피씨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높지 않은 가격대에서 가성비 좋게 구매할 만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뻘짓연구소 콜라보 제품의 경우 그래픽 옵션 선택이 가능한데요. 기본 탑재된 사공육공을 포함 사공육공 티아이, 사공칠공 옵션까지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사양에 맞는 그래픽카드 옵션을 골라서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티아이 라인업을 좋아해서 제가 구매한다면 사공육공 티아이 옵션을 고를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상황에 맞춰서 옵션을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콜라보 PC 구매 혜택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우선 동급 사양 대비 국내 최저가로 최대 할인율은 기본, 한정수량 백 대에 한해서 추가 칠만 원 할인 쿠폰을 제공해드리고요. 카카오페이 머니 결제 시 구매 금액의 삼 퍼센트 payback 혜택, 마지막으로 PC 구매 후 행사 시스템에 탑재되는 그래픽카드 상품 페이지에 구매 후기를 남겨주시면 알지비 그래픽카드 지지대 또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간 견적에 포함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모니터 추가 옵션 할인과 윈도우 추가 옵션 할인 혜택 또한 참여 가능하신데 이번 달에는 어떤 옵션 할인이 있을지 로운 씨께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세기씨, 먼저 모니터 추가 옵션 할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니터 제품의 경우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 제품은 유디아이의 이십사 인치 풀에이치디 모니터 제품이고요. 최대 주사율 칠십오 헤르츠를 지원하고 에스알지비 구십팔 퍼센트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원래 십만 구천 원의 제품을 구만 삼천 원에 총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요, 역시 유디아이의 이십사 인치 모니터 제품이고요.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한 풀에이치디 모니터 제품입니다. 원래 가격 십이만 구천 원에 총 이십 퍼센트 할인된 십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삼 번 제품인데요. 삼 번 제품 역시 유디아이의 이십칠 인치 모니터 제품이고요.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십사만 구천 원의 제품을 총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 제품인데요. 엠에스아이의 게이밍 모니터 제품이고 이십사 인치의 풀에이치디 모니터 제품입니다. 최대 주사율 백육십오 헤르츠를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십팔만 구천 원의 제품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십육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윈도우 추가 옵션 할인입니다. 지지난달 유월에 처음 진행했던 행사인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시 들고 온 이벤트입니다. 월간견적 제품을 구매하시면서 윈도우 설치 옵션을 선택하시면 선착순 오백 명 한정 각 이만 원 할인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조립 피씨를 구매하시면서 윈도우를 설치하시면 게임 패스 얼티밋 일 개월 무료까지 제공해드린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후기 이벤트입니다. 월간견적 제품을 구매하시고 포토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 중 총 오십 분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 이만 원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 이후에 제공되는 혜택들도 놓치지 말고 꼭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도 역시 푸짐하네요. 피씨 시장 소식부터 콜라보 피씨 그리고 다양한 혜택까지 다음 달에도 저희는 더 풍성한 혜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저희는 구월에 다시 만나요.
퓨바!
퓨바!